아빠 바쁜데 염순이가 자꾸 놀아달라고 해서 잠깐 빗질 해주고 일하겠습니다. 기분 좋아서 막 꼬리를 흔듭니다. 하얀 털 빨리 뽑아야 되는데 우리 염순이도 봄맞이 하얀 털 다 뽑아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까맣고 윤기 나고 뷰티 나는 까만 코트를 입게 되는데, 야, 우리 염순이 기분 좋으면 막 꼬리를 흔듭니다. 머리를 비비기도 해요. 자, 음. 야, 우리 초원이도 해줄까? 염순아, 카메라를 벗어나면 안 돼. 이만큼 오세요. 이만큼 와. 응. 자, 이리 와, 염순이. 일로 와. 이리 와. 자, 염순이가 씨름을 하자고 해서, 자, 염순아, 이리 와, 일로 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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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자, 염순아, 가끔씩 또 씨름을.